해볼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 클래시 로얄이고, 아? 왜 클래시 로얄 하는데 왜 브롤에 있냐고요? 그건요, 중지하고 갈 것이기 때문이죠. 제대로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다시 오프닝 시작했습니다. 안녕하세요, 국민여러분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클래시 로얄이고요. 자, 브롤에서는 저번에 브롤에서는 그거 올리기 실패했죠. 오늘은 램프 아니 콘텐츠 할 게 없어.
아, 못 다른 거 봐봐. 못 다른
아, 제 동생 이짝에 맵핵이나 해줄까요? 안녕하세요, 국민여러분입니다. 의지어로고요. 클래시로얄 할 콘텐츠가 없어요. 아, 잠깐 다른 계정 추가하네요. 수령 됐다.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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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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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이
반치했을까?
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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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되다. 슈룩 슈룩. 입술이 무엇? 아, 이거 말고. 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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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져라 터져라 터져라. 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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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이. 오, 뭐야? 한방 컷? 드디어 저 못생긴 공주를 만들게 된 것일까? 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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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이. 오케이, 한방. 따스 빼기. 아, 실패. 아, 죽었. 이야말로 죽어라 카스. 아, 그래, 그 소리 뭐야? 자, 상점. 까비, 실패, 실패, 실패. 살았다. 얘 뭐야? 사람 죽이는 게임이야? 죽어라.
반치해서는 안 된다.
상점. 조금만 더 누릴까? 구매. 구매해주시고 타워 들어가서 26별? 야, 뚜이 뚜이 파테라. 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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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이 뚜이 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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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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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이. 슈르륵 슈르륵 슈르륵. 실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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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패. 이요 아세킵. 뚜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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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삐. 실패. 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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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이. 가베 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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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이. 차가라. 실패. 아. 30g 이거 무조건 맞아야 돼. 아, 죽었다. 제 목적은 이게 아니죠.
내가 더 갈까?
18초.
이제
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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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이. 6초, 5초, 4초, 3초, 2초, 1초. 어딨어? 여기 있다. 오케이, 개꿀. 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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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이. 실패, 다 실패. 아싸, 나 무기 있었지? 이 구린 무기나 써야죠. 엥. 뚜이. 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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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이. 자체 힘즈. 자체 효과. 이거는 실패 실패 실패. 다 실패 다 실패. 자, 지옥맵 가죠. 지옥맵 가서 뚜이 뚜이 뚜이. 다 실패 다 실패. 이 상태. 아, 잠깐만, 나 타이밍 놓쳤다. 아, 타이밍 망했네. 내 점수 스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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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키. 슈르르르르 다 돌려 다 돌려 죽태야. 실패입니다. 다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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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때려. 죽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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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 뚜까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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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까패. 자, 의지열에 진짜 업데이트 많이 했다. 30코인은 안 줘?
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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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이. 아, 실패. 아! 와, 이게 안 죽어. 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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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이. 콤보 어택. 네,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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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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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패입니다. 네, 이거.
오호호호. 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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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왜? 왜 할 수 깠어?
아니야, 무료야.
이거 어떻게 했어?
아니야, 무료야. 무료야.
무료야?
아니.
잠깐만. 주문. 외형. 아, 외형. 이거 외형은 어떻게 하는 거야? 파고다. 이건 이거 뭐예요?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야? 아니, 이거 모르겠네. 까. 엘코. 나와. 이래. 문 열고. 떠. 3렙. 또 3렙. 아, 시작부터? 시작부터? 의지어를 진짜 편해졌어. 실패. 진짜 편해야 되네. 그만 취소. 또 까줘야지. 까. 다 까. 3렙 깡. 뚝배기 2레벨.
몇 시야?
지금 2시 58.
3시
40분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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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줘, 밀어줘. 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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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까. 야, 의지어로 진짜 편해졌다.
2분 안에 깰 수 있어?
응.
2분?
50초 남아.
실패입니다.
지금
자, 오늘 영상 여기가 끝입니다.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제발요. 댓글도 남겨주시고요.